안녕하세요. 최경빈입니다. 오늘은 제가 <clears throat> 그냥 액괘 만들기나 그런 게 아니고요. 오늘은 여러분들 다 미니어쳐 아시죠? 미니어쳐 만들기를 해보려고 해요. 자, 그럼 준비물 먼저 소개하러 고고! 자, 준비물은 요거 참치캔 아시죠? 참치캔 그거고요. 이거 손 조심해야 돼요. 그 다음에 가위, 그 다음에 저는 이게 살짝 갈아줄 거라서 사포, 마지막으로 액괴는 뻥이고요. 아이클레이예요. 액괴통에 담은 아이클레이예요. <clears throat> 자, 그럼 만들러 가봅시다. 슉! 자, 요거 요 참치캔을 가위로 칼 날 모양으로 오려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그냥 이런 펜으로 도안을 몇 가지 이렇게 할 건지 이렇게 막 연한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그려가지고 하셔도 되는데 저는 꼭 그렇게 안 할 거예요. 저는 그냥 저 맘대로 할 거라서 이게 연한 펜이거든요. <clears throat> 아무튼 그래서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그냥 오리셔도 되고 그럽니다. 자, 우선 저는 살짝 도안을 연하게 그리도록 할게요. 샤프로 그리실라나? 안 그리시는구나. 괜찮습니다. 나오긴 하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 꽂아줄 부분을 만들어주세요. 저거 말한 거는 어떤 모양이냐면요. 이런 모양이에요. 저거 한 거. 여기에다 클레이를 꽂아줄 자리이고요. 얘 칼날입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여러분들 맘대로 하셔도 되고 조금 더 티나도록 해주고요. 자, 그런 다음에 이거 오려줘 볼게요. 우선 살짝 네모나게 오려줘보고 이거 여러분들 조심하세요. 할 때 원래 제가 장갑 끼고 하려고 그랬는데 제 집에 장갑이 없어가지고 그냥 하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지금 너무 티가 안 나죠? 살짝 보이긴 하는데 티는 그럭저럭 나진 않네요. 자, 이런 식으로 오려줬으면 이제 칼날 모양으로 오려줄게요. 저거 조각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이거 조각도 진짜 위험해요. 조심해야 돼요. 이런 식으로 칼날 모양을 만들고 도안이 안 보여. 저는 끝이 너무 뾰족해서 둥글게 이렇게 오려줬고요. 그런 다음에 여기 부분을 이제 이런 식으로 잘라줘야겠죠. 클레이 끼는 부분이니까 여기가 이제 클레이 끼는 부분이고요. 자꾸 오려줄게요. 이 정도 길이로 오려주고 됐다. 이런 식으로 잘라주는 거예요. 휘었어. 어떡해. 이런 식으로 잘라주면은 이런 식으로 칼 모양이 되죠. 근데 이 상태로 막 사용하면 힘들어요. 그래서 모양을 살짝 다듬고 전 사포로 이걸 갈아준다 했잖아요. 칼날이 다 뾰족해지라고. 사포를 바닥에다 내려놓고 가는 게 훨씬 더 나았어요. 살짝 가려졌네요. <clears throat> 반대편 부분도 갈아줄게요. 여러분들 이거 꼭 안 갈아도 되는 거니까 사포가 없으시면은 실망하지 마시고요. 안 갈아도 되는 거예요, 이거. 살짝 <clears throat> 뾰족하게 하려고 그러는 거지, 뾰족하게 했다가 나중에 큰 코 다칠 수 있어요. 저도 그렇고.
식으로 살짝 해줬으면은 됐어요, 이제. 가루. 철가루, 철가루. 아닌가, 철. 자, 여러분들 그럼 이렇게 됐으면은 <clears throat> 자, 어머. 아이클레이, 액체 괴물이라고 그랬어요. 죄송합니다. 아이클레이를 이런 식으로 뜯어가지고 자, 이거를 그 칼 손잡이 부분으로 만들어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길게 해주셔서요. 이게 다 끼워줘 보고 뭐 맞는지도 잘 확인해보고 양이 너무 많다 싶으면 자르셔가지고 하셔도 돼요. 여러분들이 손잡이 모양은 여러분들 맘대로 만드셔도 됩니다. 끼워서 모양 잡아보고. 금칼인데? 보니까, 그러고 보니까. 여러분들 아크릴 물감이 있으신 분들은 요거 칼 손잡이가 되게 허전하잖아요? 네, 칼 손잡이를 살짝 꾸며주셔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도 예전에 아크릴 물감이 있었는데 뻥이에요. <laughs> 없었어요, 아크릴 물감. 자, 이런 식으로 손잡이가 다 완성이 됐으면은 손잡이 모양을 잘 다듬어줘요. 안 됐다. 여러분들 손잡이 모양 만들고 올게요. 자, 여러분들 저 이렇게 손잡이를 만들어봤어요. 귀여워. 자, 오늘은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예쁘고 귀여운 요 칼을 만들어봤어요. 여러분들, 와, 진짜 이거 진짜 귀엽다. 요거를 붙이시고 미니어쳐 하시는 분들은 뭐 이런 걸로 고기를 썬다거나 뭐 그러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번에는 요거 만들어 본 거고요. 네, 그럼 이상으로 저 가겠습니다. 안녕!